자, 다음과 같은 이차 함수 에프엑스와 지엑스가 다 같이 놓여져 있고 그때 이 두 개에 대한 교점 뭐 내지는 실근이라고 볼 수 있는 거죠. 어쨌든 그게 알파 베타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좀 연관이 있어 보이게 생겼죠. 그래서 저 그래프를 이용해서 먼저 생각을 해보도록 할게요. 자, 에프엑스라는 게 만약에 이렇게 다음과 같이 아래로 볼록으로 그려진다라고 하고 여기 축이 지금 A라고 했으니까 A라고 한번 잡는다고 쳐보면 지엑스는 어떻게 그려질까요? 자, 일단 지엑스 같은 경우는 어, A가 양수가 되면 이에이는 오른쪽으로 갈 거고 A가 음수라고 하면 왼쪽으로 빠질 겁니다. 근데 뭐 그거에 관한 얘기는 딱히 없으니까 일단 오른쪽에서 보도록 할게요. 적어도 오른쪽과 왼쪽에서 나타나는 건 뭐 대칭으로 생각할 수 있는 거니까 오른쪽에 있는 부분에 대해서만 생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여기에서 지금 축을 갖는다라고 했는데 그럼 위로 볼록 이차 함수를 그려서 교점이 두 개가 되도록 해야 하잖아요. 그럼 그때 나타나는 이차 함수 지엑스는 어떻게 그려질까요? 저 위쪽에서 만약에 꼭지점을 갖는다라고 하면 다음과 같은 요런 형태로 알파와 베타가 생겨질 겁니다. 요거를 조금씩 내려가다가 생각을 해보면 보통의 알파 베타는 요 베타가 이에이보다 오른쪽, 알파는 A보다 왼쪽에서 나타난다라고 생각할 겁니다. 이해하셨죠? 근데 여기서 약간 애매한 부분이 있다라고 생각이 들 수도 있어요. 자, 그거에 대해서 한번 설명을 해볼게요. 자, 우리가 에프엑스가 A가 여기 있다라고 쳐보고 이에이가 요 정도 있다라고 쳤을 때요. 만약에 여기에 있는 꼭지점 부분을 조금씩 내려서 위로 볼록 그려지는 거죠. 조금씩 내려서 그 꼭지점이 여기 있다라고 생각을 하게 되면 이 지엑스의 그래프는 어떻게 그려질까요? 뭐 예시를 얘기를 해보면 이런 식으로 그려질까요? 요런 식으로 그려질까요? 요거를 지나가게 그려질까요? 정답은 제일 마지막으로 얘기한 바로 요 꼭지점을 지나가게 되어 있습니다. 자, 그 부분을 제가 설명하려고 지금 이런 얘기를 하는 건데 그게 왜냐라고 얘기를 하면 바로 두 이차 함수는 뭐가 똑같죠? 최고차항의 절대값이 똑같기 때문입니다. 자, 최고차항의 절대값이 동일하다라는 거는 대칭 이동을 시켜서 겹쳐질 수가 있다라는 말이죠. 다시 말해서 여기에 있는 이 이차 함수는 대칭 이동을 시켜서 이렇게 뒤집었다라고 쳐보면 적절히 또한 평행 이동을 해서 요거랑 딱 겹쳐져야 합니다.
이해하셨나요? 그렇게 되어 있다면 이 녀석이 이에이부터 A까지 이렇게 내려갔다가 내려가는 이 폭과 에프엑스가 가지고 있는 올라갔다가 올라가는 이 폭이 서로 동일해야 된다라고 생각할 수 있는 겁니다. 이해하시겠나요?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절대 빠져나가지 않고 여기에 있는 꼭지점을 지나갈 수밖에 없다라고 생각을 할 수 있게 되는 겁니다. 자, 이 상황을 그래서 이렇게 되는 상황 하나랑 자, 이렇게 특수한 상황 하나 이렇게로 얘기를 해보시면 되는 거고요. 선생님, 전 근데 이거 말고 더 축이 밑으로 내려가는 것도 알고 싶은데요 한다면 밑에다가 따로 한 번 더 그려보시면 돼요. 자, 여기 A가 이렇게 있다고 치고 이에이라는 게 오른쪽에 있다 치고 축이 요 안쪽이 아니고 또 위에도 아니고 살짝 밖으로 빠져나가게끔 그려진다라고 하면 그때는 이 그래프가 어떻게 그려지겠어요? 두 점에서 만나기는 해야 되는 거니까 요 안쪽으로 파고들어서 다음같이 이렇게 그려질 겁니다. 선생님, 이거 이렇게 그려줘야 되는 거 아닌가요? 할 수도 있겠지만 그 역시 아까 쌤이 이쪽에서 얘기한 대로 최고차항의 계수의 절대값이 동일하기 때문에 얘가 여기서부터 밖으로 빠져나가게끔 이렇게 이동된다라고 생각을 하면 이 역시도 마찬가지 이만큼 밖으로 빠져나가게끔 세팅이 되어야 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어쨌든 아래로 볼록 에프엑스와 위로 볼록인 지엑스에 대한 어찌 보면 약간의 어, 도형의 분석을 좀 진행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렇게 그려볼게요. 자, 이걸 가지고 나서 한번 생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기역에 해당되는 건 사실 수식을 집어넣으면 이제 바로 확인할 수 있기 때문에 잠깐 이따가 해보도록 하고요. 요 니은에 해당되는 거는 이 그래프만 그려져 있으면 바로 해석할 수 있기 때문에 선생님 저는 니은부터 얘기를 해보도록 할게요. 자, 알파와 베타 자체를 문제에서 얘기를 한 대로 나타내보면 여기서 베타 빼기 알파가 양수잖아요. 그럼 알파가 음수가 되는 거니까, 아니 작은 거니까 왼쪽이 알파, 오른쪽이 베타. 여기도 어, 똑같겠네요. 요거는. 여기도 알파, 베타 이렇게 얘기할 수 있는 겁니다. 자, 그럼 이 모든 경우에 대해서 이것이 만족하는지 한번 생각해 봅시다. F 베타 빼기 G 알파는 뭐가 되는 거죠? F의 베타는 지금 여기 있는 점이 되는 거고 G 알파는 여기에 있는 Y좌표가 되는 겁니다. 다시 말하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의 이 간격을 뜻하는 거죠. 근데 G의 이에이에서 에프에이를 뺀다라는 거는 G의 이에이 여기고 에프에이는 여기니까 이 전체 큰 폭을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그럼 두 개의 차이 중에 누가 더 크냐라고 한다면 당연히 어, 꼭지점부터 꼭지점까지의 폭이 더 길다라고 생각할 수 있겠죠. 그래서 이 부분에서는 니은이 맞았다라고 얘기하는 겁니다.
이 두 번째 케이스는 어떨까요? 그냥 똑같겠죠? 아까 말했던 베타와 알파에서의 요 폭과 A와 B에서의 폭을 얘기를 한 거니까 아, 이때는 서로가 동일하다. 즉 등호가 들어가는 상황인가 보다라고 생각할 수 있는 거고요. 자, 마지막. 자, 요쪽에서도 자, F의 베타라는 건 여기 이 점을 얘기를 하는 거고 G알파는 지금 여기에 있는 점을 얘기를 하는 거죠. 그러면 만나는 두 점에서의 폭과 다음 A에서 이에이까지 요 폭, 다시 말하면 꼭지점부터 꼭지점까지의 폭, 이렇게를 또 비교를 해봤을 때는 당연히 꼭지점까지의 요 폭이 훨씬 더 크기 때문에 이 역시도 항상 성립한다라고 이렇게 얘기할 수 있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니은은 다음과 같다라고 얘기를 해보시면 되겠죠. 이해하시죠? 자, 어쨌든 이렇게 생각을 해보시고요. 이제 수식 처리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수식 처리는 요 알, 베타 마이너스 알파에 대한 값을 줬기 때문에 방정식의 해석을 한번 해보는 거예요. 그래서 위쪽에다가 에프엑스 빼기 지엑스가 무엇인지 한번 써보도록 할게요. 자, 두 개씩을 뺀다라고 보면 어, 여기가 반대로는 더해져서 식은 요렇게 정리가 되고 뒷부분은 빼져서 이렇게 나타나질 겁니다. 그럼 이 식이 나쁘지 않은 게 전개하면 a제곱 사라지고 여기 사 에이제곱이 사라지죠. 그러면 x제곱이 두 개, 그리고 x의 계수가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사, 즉 마이너스 육 에이엑스, 상수 부분은 다 사라졌다가 끝에 있는 b만 남게 되는 거죠. 그럼 요게 영이 되도록 하는 실근이 바로 알파와 베타다라고 이렇게 얘기할 수 있게 되는 거고요. 자, 이것으로부터 우리가 베타 마이너스 알파, 요거는 두 근의 차를 뜻하죠. 그럼 두 근의 차는 곱셈 공식을 쓰셔도 되고 알고 계신다면 공식을 바로 쓰셔도 될 것 같습니다. 그럼 절대값 a분의 루트 판별식 d를 쓰시면 돼요. 그럼 삼십육 에이 제곱, 거기에다가 마이너스 사 에이씨를 하는 거니까 플러스 팔 비, 그래서 요게 이가 된다라고 쓸 수 있는 거고, 양쪽을 제곱해갖고 넘겨버리면 요 부분이 바로 뭐가 된다? 십육이 된다. 이렇게 쓸 수 있게 되는 겁니다. 정리를 한번 해보시면 구 에이 제곱 플러스 이 비가 사가 된다라고 얘기할 수 있는 거죠. 그럼 이제 기역을 해석해 볼게요. 자, 기역은 a가 일이었을 때 b의 값을 물어봤는데 a가 일이 되면 자, 여기가 이제 구가 돼서 넘어가니까 이 비가 마이너스 오다라고 생각할 수 있고, 그러면 b는 바로 마이너스 이분의 오가 된다. 이렇게 확인할 수 있는 거겠죠. 자, 그럼 디귿. 자, 디귿에는 요 G의 베타, F 알파를 각각 따로 보면 조금 해석이 힘들 것 같으니까 한쪽으로 좀 이항을 시켜서 얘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디귿의 조건을 F 알파를 넘겨서 이렇게 나타내 볼게요. 자, 그럼 G 베타 마이너스 F 알파, 이건 뭘까요?
G베타 마이너스 F알파는 어차피 알파와 베타는 교점이니까 G에서나 F에서나 각각의 함수값은 똑같습니다. 다시 말하면 그냥 교점에서의 함수값의 차죠. 근데 그건 아까 니은에서 좀 살펴본 거 아닌가요? 어디서? 바로 요 부분에서. 그래서 아, 요 부분에서 똑같이 살펴본 거니까 이거나 저거나 똑같은 거네 하고 바꿔보는 겁니다. 그래서 다음같이 이렇게 써보도록 할게요. 이게 이해가 되셨죠? 베타에서의 함수값은 F나 G에서나 똑같습니다. 알파 역시도 마찬가지죠. 교점이니까. 자, 어쨌든 다음같이 그러면 이걸 이렇게 쓸 수 있다는 거고, 그럼 니은에 의해서 요 우변에 해당되는 G의 이에이 마이너스 에프에이로도 바꿔서 얘기할 수 있는 겁니다. 그럼 G의 이에이 마이너스 에프에이는 그래프에서의 뜻은 꼭지점 사이의 폭이었겠지만 계산한 결과가 무엇인지는 아까 안 찾아봤잖아요. 그래서 위쪽에서 한번 찾아보는 겁니다. 자, 그럼 G의 이에이는 여기다 이에이 집어넣은 꼭지점이니까 바로 사에이제곱 플러스 B라고 보고요. 여기는 A를 집어넣어 보면 마이너스 에이제곱이 되겠죠. 그럼 이렇게 두 개를 지금 요 밑에서 뺀다라고 한 거잖아요. 그 뺀 결과는 뭐가 되는 거죠? 바로 오에이제곱 플러스 B라고 쓸 수 있는 겁니다. 자, 그럼 그걸 연결시켜 보면 처음에 내가 알고 싶었던 G베타 마이너스 F의 알파라는 건 요렇게 계산한 결과 오에이제곱 플러스 B보다 작거나 같다라는 것을 알 수 있게 된 겁니다. 근데 디귿의 조건에는 얘가 오에이제곱 플러스 B래요. 이 말은 뭘 뜻할까요? 바로 등호가 성립한다라는 겁니다. 그럼 쌤이 아까 초반에서 얘기를 했던 것처럼 요 니은에서 등호가 성립하는 순간은 언제였을까요? 바로 다음과 같이 이렇게 두 번째 케이스다라고 얘기할 수 있는 겁니다. 이해하셨나요? 네. 그래서 이 두 번째 케이스에 대해서 B값이 마이너스 십육인지 확인해 보세요 라고 해석을 해보시면 되겠죠. 자, 그럼 이어서 가겠습니다. 자, 문제 아까 베타 마이너스 알파가 이라고 그랬고 여기서는 베타가 이에이고 알파가 A가 되는 상황이에요. 그럼 베타 마이너스 알파는 바로 A라고 쓸 수 있고 아, A 값이 이가 되겠구나 라고 볼 수 있는 겁니다. 자, 하나 더. 그 아까 A와 B에 대한 관계는 어디서 만들어진 거죠? 바로 저 위에 있는 이 차 방정식에서 만들어진 거죠. 그럼 이 차 방정식을 끌고 들어와서 요 방정식에서의 실근을 알파 베타라고 했는데 여기서 알파 베타가 A랑 이에이니까 이랑 이를 집어넣어서 이랑 사가 실근이다 라고 바로 또 얘기하시면 되는 거죠. 그럼 뭘 쓸까요? 두 근의 곱을 이용해서 바로 b의 값을 계산할 수 있고 그렇게 되면 b는 마이너스 십육이다. 그래서 최종 정답 기역, 니은, 디귿 모두 확인할 수 있겠습니다.